안 되겠다. 아, 자.
여러분,
<laughs>
엔딩 요정 왔어요.
응? 응?
오이가 돼서?
네.
<laughs>
오늘 또 재한이가 또, 드디어 그렇게 이번 활동에 바라고 바라던 그런 엔딩 요정을, 와, 당첨되셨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제 간절한 마음이
빨리 와요.
통했어요.
통하였습니다.
빨리 와요.
알았어.
4인석까지 돼요, 여기.
만약에 4에서까지, 왜냐면 여기 한 명 올라가면 돼요, 여기.
자, 보라돌이 왔습니다.
네, 오늘, 또 그리고 오늘 <laughs> 1절 승현이 직캠이었어요. <laughs>
오늘 제가 오프닝 요정을 맡았거든요.
오늘 또,
아니, 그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아, 그게 <laughs> 네.
아니, 분명히 조금 그런 실수가 좀 있었나 봐요.
승현이가 빌런이잖아, 이름이.
응, 응.
조종한 거지. 자기만 나오고 싶어서.
초능력을 썼네요.
아, 맞아요.
아, 리허설 해보니까 안 거야. 아, 엔딩 재한이 형이네.
아, <laughs> 제가 사실 카메라 선을 본 카메라 선 1, 2, 3번 거를 좀 뽑아.
아. <laughs> 박종찬 옷 구겨진 무슨 일이죠?
옷 구겨졌어요?
<laughs> 너 완전 다 구겨졌는데? <laughs> 뭐야? 뭐야? 나와. <laughs>
그러네요. 이게 그냥 박혀있던 옷을 꺼내 입은 거라.
오늘 이렇게 다 끝나고 그 피디님들께서 다 웃으셨어요. <laughs> 네.
아, 그니까.
아, 저희 무대 끝나고요.
리허설 끝나고.
네, 그래서 그건 상상에 맡길게요, 여러분.
리허설 끝나고 다 웃어주셨어요.
맞아요. 그게 문제가 좀 있어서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생방 때도, 생방 때 웃어주셨나요?
네네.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이제 무대하기 직전에 카메라 리허설 할 때 이제 오셔가지고 해주시잖아요.
예.
이렇게 이때 이런 거 해주시고 여기 카메라 봐주시고 하는데 두근두근 되고 있었죠, 이미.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미, 아, 마지막에. 근데, 맞아요.
일단 처음에 은준이한테 가서 무슨 생각했어요?
아, 은준이한테 처음에 갑자기 은준 씨 부르는 거예요.
예.
그렇게 부르면 아, 은준이가 이번에도 엔딩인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은준이가 뭐 하고 보니까 페이지를 뒤로 안 넘겨요. 마지막 장으로 안 갔다는 거지. 그냥 아, 중간에 뭐가 있나 보다. 오케이.
그 중간에 어디야? 은준이?
아, 사실 그건 잘 모르겠는데
나도 못 들었어. 그때 뭐라 뭐라 했는데.
은준이한테 말해서 못 들었는데.
길었던 어둠은 시월라이선유 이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그런가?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건 나중에.
어?
은준이한테.
됐어요.
네, 그래서 아, 은준이는 엔딩이 아니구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재한 씨 하고 웃으세요. <laughs> 재한 씨.
맞아요. 재한 씨하고 한 5초 정도 웃음을 머금으셨어요.
<laughs> 네, 웃음을 머금으시면서 엔딩 때 이러- <laughs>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TV 보셨구나 이랬더니 그 대답은 안 하시고 그냥 웃음으로 무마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 또 재한이가 이렇게 또 글을 저 엔딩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한 걸 또 이렇게 받아주셨어요. 야, 진짜 정말,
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진짜 상상 못했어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네.
소통이, 아니 감독님들하고 소통이 된다는 게 우리 스펙트럼과 그렇게 소통이 된다는 게 정말
네. 네.
행복해요, 막.
맞아요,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3번 카메라 봐주세요 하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와, 저희가 또 이렇게 뮤직뱅크 막방 했잖아요. 와, 진짜 신기해요. 벌써 이렇게 3주가 지났다니.
그러니까요.
오늘이 딱 3주째죠? 에이, 이번 주가.
그리고 딱 그 멘트로 MC님이
네. 네.
우리 굿바이 스펙트럼 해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막방 하는 거를 그렇게 MC님이 말해주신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좀 감동이었어요.
예전에는 막방인 것도 모르고 항상 헤어졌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것도 아쉬워가지고, 이번에는 그래도 막방이라는 것 자체가 아쉽긴 하지만 막방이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게 좀 아쉬움이 덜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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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요.
지나고 나서 뭐야 막방이었어? 보다는 막방이구나 하면서 보는 게 조금 더 마음에 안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스펙트럼 많이 컸대요. <laughs>
많이 올라왔죠. <laughs>
맞아요.
아, 우리 많이 컸죠?
우리 옛날 거 막 불붙여 이런 거 보면 진짜 애기들 같아.
아. 막 멘트도 나오고 성장했다, 성장했어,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중.
아니, 며칠 전에 민재 형이 <laughs> 노트북으로 불붙여 영상을 봤나봐요.
왜?
네.
불붙여 제 부분 나오는 거 딱 스탑 눌러놓고 저한테 침대에 오더니 승현아 너 이거 봐. 이러면서 너 이랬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맞아, 저희끼리 그때도 와, 우리 진짜 많이 컸다 하고 있었는데, 맞죠?
진짜 아 그때 아
그때 그 기분을, 와,
풋풋하더라고요 뭔가.
근데 그때랑 정말 많이 바뀌었나?
맞아요. 맞아요. 불붙여 때는 그냥 전부 다 애기였어요. 그냥 다 애기였어요.
뽀지기, 뽀지기. 아, 뽀짝인가? 네, 그런 거였는데.
뽀지기.
뽀짝.
아, 뽀짝이. 아, 진짜.
저희 불붙여 때는 전출 같은 거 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 진짜 차렷하고 이렇게 앞만 보고 서 있었거든요.
네, 진짜
맞아요.
다리도 안 벌리고
어깨 딱 펴고 허리 가슴 펴고 이렇게.
손 모으고.
네, 특히 저 기억 남는 거 M 카운트다운 때 이제 전출해서 저희는 진짜 이제 그 전투복 입고 전부 다 진짜 딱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렇게.
딱 계단 쪽에 딱 붙어가지고
차려서 네, 네, 그러고 있었는데
움직이면 안 돼. <laughs>
다른 선배님들 가수분들은 되게 서로 막 얘기하고 장난도 많이 치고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진짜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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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끼리도 얘기는 안 했어요. 네,
네. 야, 허리 쫙 펴고
네,
맞아요, 맞아요.
가만히 딱 일자로 움직이지 말고 서 있어.
네. 그런데 신기한 게 이제 또 이제 신인 분들 있잖아요.
<laughs>
네.
이제 데뷔하신 분들이 딱 그 저희처럼 그러고 계신 거예요.
네.
이제 그래서 뭔가가 되게 기분 이상했어요.
<laughs>
우리 약간 우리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그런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기는 만큼 무대도 더 멋있는 무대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무대가 나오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그냥 오늘 왜 기분이 좋죠? 좋네요.
<laughs> 형 오늘 아침에 맛있는 거 먹어서 그래요.
<laughs>
아니야.
아침에
아, 그런가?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 목요일은 기분 안 좋았었잖아요.
어?
제가요?
네.
진짜요?
근데 이번 주 목요일은 되게 기분이 좋네요.
금요일인데요?
이유가 뭘까요? 아, 금요일인가요?
네.
네, 금요일. 저번 주 금요일, 저저번 주 금요일은 별로였던 것 같은데.
저저번 주 금요일은 그냥 기분이 안 좋았다기보단 좀 부러운 사람이 있었어요.
네.
엔딩 잡히는데 우와 너무 멋있는데?
그 저거, 어,
<laughs> 우와 나도 하고 싶다 해서 그때 공카에 쓰고 안 되더라고. 은준이더라고요. 그때 기분이 좀 안 좋았어요.
어, 어.
<laughs>
근데 이제 또 아쉬운 게 3주가 이제 막 끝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4주째는 저도 한번 노려볼까 했었는데, 좀 아쉬워요, 진짜.
아쉬워요.
아쉬워요.
<laughs>
너무 아쉬워요. 이제 그리고 재한이 뒤에서 재한이랑 이제 다 얘기해놨거든요. 재한이가 숙여준다거나 옆으로 살짝 비켜준다거나 다 얘기해놨었는데 마지막이네요, 이게.
네, 이렇게 엔딩을 잡아주는 건 뮤직뱅크가 유일하기 때문에 민지 형의 기회는 날아갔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에 이제 저희가 컴백했을 때 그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저희 이제 방금 딱 들어와서 바로 브이앱을 켰기 때문에 밥을 먹을 생각을 못했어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저녁을 안 먹었나 우리가?
안 먹은 것 같아.
안 먹었어요.
안 먹어서 확실해.
군것질 했죠?
근데 정말 1, 2, 3집 때 이제 방송 같은 거 하면 진짜 3주 내내 막 이렇게 방송 계속 돌면 힘들겠지?
그만.
힘들겠지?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재밌네요.
힘든 거 너무 재밌어, 난 진짜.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진짜 같이 이렇게 공방도 오고 이렇게.
그랬으면 진짜 훨씬 더 재밌었을 텐데.
완벽했죠.
아쉬울 때 박수치고 떠나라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우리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폴라로이드 받았습니다.
다음 활동 폴라로이드.
폴로라이드요?
다음 활동 때는 함께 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진짜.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앞으로 이제 무대가 2번 남았잖아요.
네.
2번 남았는데,
정말 두 번 동안 다 쏟아내야죠, 정말.
네.
그리고 저희 그거 보셨나요? SNS에 저희가 투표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의상?
네, 의상 투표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가 어떤 의상이 제일 잘 어울리고 또 어떤 의상을 제일 보고 싶은가요?
움직이지 마.
흰색 의상이 많다고 해주시는데 막상 투표에는 흰색 의상이 1위가 아니지 않아요?
네. 1위에요.
잠깐만 한번 볼까요?
1위에요.
1위에요?
네.
야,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아, 간지러워.
이.
지금은 네이비가.
네이비가 1위네요.
네이비가 1위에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의상이 있으면은 빨리빨리 투표해주세요.
네. 근데 3개밖에 없어요. 버건디 없습니다. <laughs> 네.
버건디는 셔츠로 돼 있어가지고.
아마 버건디는 왜 없냐면 제 추측으로는 저번 랜선 팬사 때 이제 셔츠로 입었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켓을
이번엔 자켓.
오, 들었어?
머리 썼거든요.
어디서?
아니, 머리를 썼거든, 내가.
와, 난 솔직히 생각 안 해봤는데.
제가 이게 한 번씩 잘 안 써서 그렇지 한 번씩 이걸 쓰면 어마무시하게 똑똑해지거든요.
아, 진짜.
네, 척척 박사가 됩니다.
그거 원래 쓰던 언어로 한번.
네. 무슨 언어요?
한국말보다 다른 언어를 더 잘하잖아요, 원래.
아, 그렇죠. 그런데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단어를 쓰면 이제 다른 사람 얘기를 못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패스하고.
<laughs> 지금 이 붕 뜨는 시간 어떡할 거야?
<laughs> 네. 아, 붕 뜨는 시간은 그 댓글 타임이죠. 네.
아, 오케이.
네.
뭐? <laughs>
어에보쿰이라고 하네요.
어?
아랍어로 사랑한다고 말하는
에?
예, 란타분의 방식이래요. 네.
간지러워.
어해볶음?
네, 어에보쿰.
아이고,
그레이 이뻤는데 피지컬 길어 보였음. 길어 보이는 게 아니고 저희 길어요, 여러분.
저희 키 커요.
네, 저희 키 크고 길어요, 애들이.
다른 멤버들 어딨죠? 지금 씻고 있습니다.
맞아요, 씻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두 개인 관계로
상상 금지.
럼둥이들 오늘 뮤뱅 MC 분들이랑 또 인사했어요. 네, 이제 지나가다가 이렇게 마주치면 서로 인사드립니다.
네, 원하시는 답변인지 모르겠네요.
네. 네, <laughs> 그런 인사는 아니겠지만, 네, 저희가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laughs>
네, 나는 궁금한 게 우리 란타나는 자켓이 좋은지 셔츠가 좋은지 난 그게 정말 궁금해.
초반에는 셔츠 입었고 자켓 다, 두 개밖에 없구나.
맞네. 그것도 궁금하게 해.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뮤비 의상.
뮤비 의상도 진짜 예쁜데.
네, 무대에서 입으면은 어떨까 생각했는데,
아, 맞아.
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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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츠,
완전 셔츠?
<laughs> 민소매가 좋대요, 종찬이.
자켓,
민소매, 아, 그거 검은색.
네.
셔츠, 셔츠.
셔츠밖,
그러네. 셔츠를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자켓도 있긴 하지만 셔츠가 압도적이네요.
그 분홍색이요?
오, 그렇구나.
아니요, 그냥 셔츠 의상.
의외다.
그런 게 있어요?
오늘도 셔츠였잖아요.
아, 오늘.
저는 오늘 셔츠가 제일 이뻤던 것 같은데.
셔츠 없이 자켓 입는 게 좋아요. 말해 뭐해 셔츠지. 셔츠가 섹시하다고요. 둘 다 좋은데.
자, 2분 남았으니까 다른 주제.
네.
아, 허벌 자켓이 뭐예요?
네?
허벌 자켓이라고 있는데
모르겠는데 안 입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그 약간 그건 것 같아요. 그거 이렇게 벗는 거?
아, 이렇게 허락, 허,
허락한다면 벌써부터 셔츠인가?
<laughs> 근데 오늘 레알 의상 레전드였대요.
허,
뭔지 알았어.
뭐야?
허, 허, 허.
허락한다면 벌 수 있게 해줘.
어?
셔츠.
벌 수 있게.
허락한다면, 아, 그러게.
아, 안 입는 게 좋은 것 같은 느낌이래.
읽어도 되는 거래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읽어도 되는 거야?
헐렁헐렁한 자켓이래요.
아하! 그렇군.
다음 컴백 때는 공방
모르는 말은 안 읽어야 돼요.
있겠지? 나 럼둥이들 컴백 맞춰서 퇴사했는데. 헐,
퇴사를 하셨다고요? 다시 들어가세요.
어떻게 하시죠?
<laughs> 다시 면접 보러 가세요. 빨리 전화해요. 대표님한테 빨리.
아, 근데 우리가 진짜 아까 말한 대로 자켓 사진에 있는 그 있잖아.
네.
그 민소매, 그런
빨검.
너무 간지러워.
것도 한번 입어서 무대 했으면 또 어떤 느낌일까.
그 빨간색 캐주얼 그거 이뻤는데.
네, 그러니까 입었어요, 진짜.
그 안무 영상 찍었던 그것도 이쁘지 않아요?
안무 영상, 그러네. 여러분 다들 안무 영상 보셨어요? 안무 영상.
저희가 그걸 진짜 초반에 찍어놔가지고, 맞죠?
오늘 재한 씨 소심하네요.
네.
평소에 웃긴 재한이가 어디 갔나요?
그런 댓글 못 봤는데요. <laughs>
있었어요.
있어요.
진짜로?
네. 오늘따라 재현이 유독 소심하네. 키키키키키.
소심한 게 아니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
아침에 제육볶음 먹어서 그래요. 아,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제육볶음이 원래 저육볶음인 거 알아요?
다 덮었어.
아, 진짜로.
뻥치지 마.
어?
진짜 저육볶음이에요, 원래.
왜냐면 저가 저팔계 할 때 저 있죠. 돼지 뜻하는 거. 그거 원래 저래요.
아, 진짜로?
근데 진짜예요. 신기하죠?
그럼 저팔계가 제8계가 될 수도 있었겠네.
그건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말하는 사이 벌써 15분이 넘었습니다.
네.
아, 4명이니까.
4명이니까 한 명당 15분이니까 45분 합시다. 아, 4명이니까 60분 합시다.
<laughs> 네, 여러분 아쉽지만 저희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알겠어요. 아쉽지만.
혹시나 네, 아쉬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 내일 랜선 패스 아시죠? 내일 맞죠?
네, 몇 시죠?
내일이다.
내일
7시 반.
네, 7시 반이니까 그때 또 정말 많은 즐거움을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저희 이게 내일 랜선 팬다 한다고 소문 많이 내줘야 한대요.
뭐라 다시 다시.
저희
랜선 팬다.
랜덤 맨날 난다고. 랜덤 맨날 난다고.
내일
많이 하시는데.
저희 내일 랜선 팬다 네, 저
<laughs>
네, 저희 내일 랜덤 맨날 하는 거요.
블랙홀 빠졌다.
<laughs>
내일 랜선 팬사 한다고 주위 분들한테 많이
네. 너무 내네요.
너무 많이 너무 네, 너무 많이 이렇게 홍보해 주세요.
아우, 답답해. 아, 그냥 빨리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네? 그 무슨 말이에요? 너무 많이 많이 많이.
아, 몰라. 아, 몰라. 많이 많이 홍보해 주세요. 아시겠죠?
저희 내일 랜선 팬싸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주변에
네, 소문내 주세요.
네, 저희 내일 랜선 팬 하니까 말만 썩었네요.
안녕. 여러분,
내일 10,000분 오시길.
여러분 안녕.
너무 많이 홍보하기.
안녕.
너무 많이 홍보해요.
사랑해요. 많이 <laughs> 안녕.
많이 사인해 주실 거죠?
인사해 주세요, 마지막.
안녕. 잘 가.